오랜만에 돌아온 루미아 섬. 최근 이리에 권태감이 들어서 쉬고 있었다.
여기에 필요한
그렇게 친구들과 다인큐를 하면서 간간히 게임을 하던 중 기다리던 미르카의 정보가 풀리면서 다시 의욕이 붙었다. 일단 미르카는 탱커 포지션이라는 정보도 풀렸기에 탱커를 연습해 볼 겸 에스텔을 꺼냈다. 일 대일을 하는 히스이.
특수 재료를 사용해서 더욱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각이 좋아 보여서 궁을 탔다. 이때 무스가 있는 줄 알고 뒤를 눌렀는데 방패를 안 내려서 뇌정지가 온 이리견. 작동에 오류가 나서 뻘짓을 한다. 다 끝난 상황에 합류한 상대 블레어. 킬 복사 낭낭하게 했다. 삼 일차 알파 챙기러 왔다.
알파가 나타났어. 조심해.
우리 선은 넘지 맙시다. 일겜이라도 지켜야 하는 선은 있단다. 가차템이 잘 떠서 남은 돈으로 자이르 포코를 사줬다. 안녕? 컷. 학교에 보급 챙기러 왔는데 사람이 많다.
흥미의 정보가 찾아냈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발사 장치를 타고 날아가 보자.
시까지 왔네. 내가 죽더라도 넌 따고 죽을 거야.
천리길도 한 걸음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컷. 이후 브이엘에스 타고 안전하게 합류했다.
곧 오메가가 출현할 예정이야.
뭐야, 누가 왔었네. 감히 몸을 앞으로 내밀어. 터미 나이스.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묘지의 사 일차 보급 챙기러 왔다.
스킬 없으니 한번 빼야겠다. 이건 궁 써줘야지. 그렇게 혼자 남은 카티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고양이는 아니죠? 난 친구라는 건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컷. 마지막 일 대일을 앞두고 위크를 챙기러 왔다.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곳을 찾았어.
상대도 위크를 챙기러 날아왔다.
깜짝이야. 저도 어쩔 수 없어.
승리. 다음 판. 리오 뚝배기 날아갈 뻔했네.
다른 실험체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운석 가져가렴. 이쪽에도 적이 있는데? 리오가 아직 운석을 가지고 있어서 막아줘야 한다.
새로운 적을 공격 중입니다.
딜하러 나왔다가 누워버린 리오. 꼬라지 보아하니 니키가 운석을 챙긴 것 같은데. 컷. 우리 꺼내놔. 으잉, 운석이 크레딧이 되었다. 아까 물리던 상황에 만들긴 했나 보네. 아직 싸우는 중이니까 합류부터 하자.
고양이는
컷. 삼 일차 알파 챙기러 왔다.
차원의 틈이 열렸어. 아군과 함께 들어가자.
위에서 C까지 내려왔네. 이를 쓴다는 게 실수로 궁을 써버렸다.
한 걸음 배운 말이에요.
알파는 뺏겼지만 살았으니 좋았으.
위협 대상은 이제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따로 떨어져서 파밍하는 중.
죄송해요.
일단 궁을 써.
몇 가지 생명의 나무가 휘날리고 있어.
컷. 경찰의 과잉 진압에 흑인이 당해버렸다.
배운 말이에요.
으잉. 예상치 못한 상황에 뇌정지가 와버렸다. 이 사태의 원흉은 니놈이렸다. 죽음으로 사죄해라. 컷. 정비하는 중에 다른 팀이 나타났다. 저놈 잡아라. 컷. 이번에도 마지막 일 대일을 앞두고 위크를 챙기러 왔다.
가지 말라는 곳은
역시나 상대도 위크를 왔다. 죽을 뻔했네.
그런 것보단 급한 게 낫죠.
잘못 들어왔다가 걸레짝이 되어버린 이씨. 니들도 이리 와. 지지.
끝이 좋으면 다 좋은 법이죠.